안녕하세요, 산가람입니다. 자, 어제 밤에 비가 조금 내리고요. 이 시기에 어떤 버섯이 지금 올라오는지, 현재 그 산에서의 식생은 어떠한지 그런 것도 알아볼 겸 해서 겸사겸사 나와 봤습니다. 황소비단 그물버섯 솔버섯이 보입니다. 아이고, 싱싱한데요? 보니까 자, 보세요. 제 영상에서 많이 봤죠, 그죠? 황소비단 그물버섯, 일명 솔버섯이라 부르는 그 친구입니다. 자, 지금 습기가 있어서 매끈매끈 점성이 느껴지고요. 상당히 건강하죠, 그죠? 튼튼하고요. 노변화 되지도 않았고요. 이 친구는 비를 먹어서 조금 노변화 되긴 했는데요. 자, 이걸 본다면 이 지역에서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황소비단 그물버섯은 송이버섯의 지표종이기도 합니다. 자, 이 친구의 발생과 또는 태화 그러한 것들이 송이버섯의 식생과 거의 유사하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이 버섯이 싱싱하게 발생이 되거나 있다고 하는 것은 한동안 이 주변 지역에서 송이버섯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알려주는 그런 징표입니다. 맛있는 버섯이죠, 그죠? <laughs> 자, 황소비단 그물버섯이었습니다. 아이고, 여기 보세요. 이야, 아주 지금 막 발생하고 있죠, 그죠? 발생하고 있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지금 비를 머금어서 이랬는데요. 아주, 아유, 보세요. 엄청 튼튼하죠, 그죠? 자, 보세요. 이 앞에, 오랜만에 <laughs> 만나는 친구네요. 보세요. 자, 무엇일까요? 자, 전에 영상에 나왔었죠. 자, 일명 굽더더기 버섯이라고 불리는 흰굴뚝 버섯입니다. 자, 원래 색깔이 이렇게 하얀데요. 밑에서 올라오기 전에는요, 이제 햇빛을 보게 되면 이렇게 색깔이 어두운 색으로 바뀝니다. 자, 지금 있고요. 그리고 이 친구들은 무리 지어서 나옵니다. 자, 그래서 그 주변을 잘 보시면, 자, 보세요. 자, 여기도 있죠, 그죠? 자, 옆에 여기도 맞을 겁니다. 보세요. <laughs> 맞죠, 그죠? 이야, 있고요. 아, 잠깐, 여기에는 제가 올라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뭔가 불룩하니, 여기도 그렇고 불룩하니 있죠, 그죠? 자, 송이라고 보기에는 너무 커요, 그죠? 자, 역시 마찬가지로, 자, 흰굴뚝버섯, 일명 굽더더기 버섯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아, 보세요. <laughs> 자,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아이고, 이쪽은 퇴화를 했네요. 불룩하긴 했는데 미리 발생이 되어서 퇴화를 했네요. 자, 이 친구도 거의 퇴화가 다 되어 가고요. 아이고. 자, 한번 뽑아볼까요? 자, 보세요. <clears throat> 자, 이 친구의 지금 햇빛을 봤을 땐 색깔이 이렇게 어둡죠, 그죠? 자, 근데 뒤쪽을 보게 되면, 자, 매끈하게 마치 구멍장이가의 버섯처럼 저렇게 무수한 강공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보세요. 키는 아주 짧죠, 그죠? 짧습니다. 자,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친구들은 송이버섯이 나는 곳에서 발생하는 대부분 그 자생지가 겹치는 종입니다. 굽더더기버섯, 흰굴뚝버섯이 발생하는 곳에서는 송이버섯이 거의 자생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친구도 괜찮을까요? 으쌰. 자, 아이고, 통통하죠, 그죠? 아, 이 깨끗하네요. 자, 이 친구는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살짝 데쳤어요. 그러면 약간의 쓴맛이 나긴 합니다. 자, 근데 식감이 너무 좋아요. 정말 강추하는 버섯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 일반 송이능이 빼놓고 그 나머지 버섯들 중에서 버섯 전문 판매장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더불어 많이 선호하는 버섯 중에 하나가 이 흰굴뚝 버섯입니다. 자, 굽더더기 버섯이라고 하는데, 어우, 정말 좋습니다. 살짝 데쳐서 뭐 볶음 등 하지 않더라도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그것만 숙회로 해서, 쉽게 말하면 참기름에다 소금을 조금 넣고요. 거기다가 이렇게 찍어서 먹으면 아주 정말 별미인 그런 버섯입니다. 이야, 이 친구도 한번 채취를 해보고요. 어이, 좋습니다. 자, 방금 만진 부분은, 자, 보세요. 이렇게 갈변을 하죠, 그죠? 어이구, 좋네요. 자, 그 다음에, 아이고, 아이고. 자, 이 마지막 친구야. 이야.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버섯 자체가 아주 도톰합니다. 그 다음에 요 대의 육질도 마찬가지고 이 갓의 육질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정말 강추하는 그런 버섯 중에 하나가 이 굽더더기 버섯, 흰 굴뚝 버섯입니다. 자, 보세요. 그리고 이 친구들 특징이 무리지어서 나기 때문에 하나를 발견하면 주변에 있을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죠? 맛있는 그런 굽더더기 버섯, 흰굴뚝 버섯이었습니다. 이야, 여기저기에 이런 보세요. 막 발생하고 있는 황소비단 그물버섯들 많이 보이는데요. 아, 송이버섯이 안 보입니다.
보세요. 자, 이런 데도 지금 발생하고 있죠, 지금. 그렇기 때문에 틀림없이 <laughs> 그죠? 누가 먼저 다녀갔을 수도 있겠죠, 그죠? 발생이 되었는데, 그래도 이 친구를 얼굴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요. 자, 이 보세요. 이야, 예쁩니다, 그죠? <laughs> 아주 섭을 머금고 아주 튼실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좀 더 가보겠습니다. 이 앞에는, 자, 보세요. 아이고, 비를 머금어서 아이고 신선해 보입니다, 그죠? 자, 이게 뭘까요? 자, 동심원상에 무늬가 그려져 있고 안으로 쏙 들어, 처음에는 둥근 형으로 나왔다가 성장을 하면서 이렇게 안으로 쏙 들어갑니다. 깔때기형처럼요. 자, 젖버섯 아재비죠, 그죠? 이 친구 상처를 주게 되면 푸르게 변하는 그런 친구입니다. 자, 한번 채취를 해보겠습니다. 자, 볼까요? 아이샤. 자, 보세요. 아니나 다를까 미리 상처를 입은 곳은 저렇게 마치 구리가 녹슨 색깔처럼, 그죠? 푸른 빛깔이 보이죠, 그죠? 안에서 흘러나오는 겁니다. 상처를 주게 되면 이렇게 푸른색으로, 그죠? 마치 구리가 녹슨 색깔처럼 나오는 친구입니다. 자, 젖버섯 아재비. 자, 식용버섯입니다. 지난 영상에도 한번 나왔었죠, 그죠? 자, 이 친구만, 아, 여기 보세요. 자, 아주 이 친구는 <laughs> 위에 물을 머금고 있네요. 자, 지금 보세요. 이야, 이거 참, 자, 다람쥐가 한번 <laughs> 먹을 만한 양은 되네요. 자, 아래를 보세요. 자, 이게 성장하면서 노변화 되어가면서 이게 주름살 위로 올라옵니다. 이렇게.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젖버섯 아재비. 맛있습니다. 식용으로 괜찮은 아주 젖버섯의 종류입니다. 자, 젖버섯 아재비였습니다. 아이고, <laughs> 보세요. 영지도 하나 보이네요. 이 친구 아주 그 푸른 이끼를 배경으로 해서 빨갛게, 자, 불로초라 불리던 그 친구죠, 그죠? <laughs> 자, 흔히 흔해서 그런데 사실 이 친구가요, 항암 저지율이 80%가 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하면 자주 그냥 쉽게 보고 지나치는데요. 아주 약성 높은, 특히 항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엄청 높은 그런 약성을 가지고 있는 흔하지만 아주 소중한 약용자원 중 하나가 이 불로초입니다. 자, 영지버섯이죠, 그죠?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주변 숲의 생태를 보니까요, 송이버섯이 아직 발생할 여지가 많은 그런 환경인데요. 갑자기 추워지지만 않으면 충분히 이렇게 발생을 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아, 정말 조금 전에 가다가, 자, 보세요. 이 친구. <laughs> 자, 송이버섯입니다. 자, 지금 물기를 잔뜩 머금어 가지고요. 아이고, 이 친구 이쪽에, 아이고, 벌레도 먹었네요. 아이고, 흙까지 다 뒤집어 쓰고 올라왔습니다. 자, 이 친구들이 아주 힘이 좋습니다. 이 송이가 아주 그냥 위가 어지간히 딱딱하더라도 다 뚫고 올라옵니다. 그 정도로 조직이 치밀하다는 이야기겠죠. 다른 버섯은 어림도 없죠, 그죠? 야, 노균화가 다 되어가서 이거 보자. 아이고, 아, 이 친구. 그래서 땅 속에서 시간을 많이 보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속에서 벌레가 많이 먹어가지고요. 자, 잠깐만요. 아이고, 아이고. 아, 그냥 이 친구는 두겠습니다. 아, 보니까 위에 벌레도 먹고요. 그 다음에 자연으로 돌아가게 두는 게 낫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줄기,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밑에 줄기 부분도 보니까 지금 벌레를 많이 먹었어요. 만져보니까 안쪽에 싹 비었는데요. 아마 올라오면서 고생을 많이 하면서 올라온 그런 친구 같습니다. 자, 이런 친구는 자연으로 돌아가게 그냥 두고요. 아, 주변에 또, 잠깐만요. 야, 여기 둥근 게 하나 보입니다. 이게 뭐죠? 아, 송이버섯인 줄 알았네요. 그죠? <laughs> 아이고, 이 친구 오랜만에 보네요. <laughs> 자, 이 친구 한번 보세요. 통통합니다. 보니까 무슨 호빵처럼요. 그죠? 아주 색깔은 그 무슨 색깔을 해야 되겠죠? 배 색깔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 아니. 배보다는 색깔이 더 진하죠. 자, 이 친구가 보기에는 엄청 튼튼합니다. 보세요. 일단 뽑아보겠습니다. 우와, 아이고, 밑에 끊어졌네요. 보세요. 조직도 엄청 단단하고요. 밑에 보면 붙은 주름살도 빽빽합니다. 그죠? 자, 위에 보면 처음에는 산채로 올라왔다. 여기도 이 친구도 쏙 들어갑니다. 자, 이 친구가 담갈색 무당버섯입니다. 아직은 식독 불명이라서 섭취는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의 특징이 보세요. 이 친구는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보세요. 색깔이 변하죠. 그죠? 예, 보세요. 색깔이 변하죠. 이렇게 이렇게. 자, 보세요. 마치 그 배에 있는 그 색깔처럼요. 자, 이것이 담갈색 무당버섯의 특징입니다. 자, 아직은 그 식독 불명이기 때문에 섭취는 하시면 안 됩니다. 아직 확실하게 연구되어 있지 아니하기 때문에 섭취는 하시면 안 되고요. 근데 이게 아주 튼튼해서 보면 딱 먹을 것 같이 생겼죠, 그죠? 하지만 자, 담갈색 무당버섯, 자, 긁어보면 이렇게 색깔이 변색이 돼요. 그죠? 아주 주황색처럼요. 자, 이게 그 특징입니다.
아유, 오랜만에 보는 친구네요. <laughs> 자, 담갈색무당버섯. 그 다음에 또, 아이고, 이쪽이 약간 계곡이라 아무래도 조금 더 버섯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살펴볼까요? 저기 보세요. 저 사이에 하나 있죠, 그죠? 흰가시 광대버섯인지 먼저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떤 친구일까요? 이 친구는 일견 보기에 흰 가시가 없는 걸로 봐서는 흰가시 광대버섯은 아니고요. 자, 보세요. 아주 물기를 머금고 아주 예쁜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자, 뭘까요? 자, 위에 보시면 하얗고요, 그죠? 유균 때는 위에가 매끈매끈하게 윤택이 나게 보입니다. 성장을 하면서 약간 그게 없어지고요. 이렇게 아래 보면, 자, 안쪽에 내피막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 대를 보시면 하얀 가루처럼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맹독의 흰알 광대버섯입니다. 섭취하시면 절대 안 되겠죠. 채취도 안 되고요. 자, 저 돌 옆에도, 아이고, 저 싸리버섯 같네요. <laughs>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싸리버섯이요. 아이고, 날이 다시 또 흐려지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이 통통한 친구 보세요. <laughs> 바위 틈 옆에서 아주 통통하게 올라왔네요. 아이고, 이야, 한번 뽑아볼까요? 아이고, 아이고. 싸리버섯은 부서져서. 아이고, 아이고. 자, 아이고. 자, 약간 뭐 이 정도는 완전 녹여나 되지는 않고요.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laughs> 자, 탐스럽네요, 그죠? 이야, 이 친구. 자, 아직도 이 싸리버섯들이 사라지지 않은 걸 보면 갑자기 추워지지만 않으면 나머지 버섯들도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여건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올해 날씨가 참 가을 날씨가 아주 유달랐죠, 그죠? 어떤 곳은 비가 많이 오고 또 어떨 때는 또 비가 전혀 안 왔다가 송이나 능이 같은 경우에도 한창 때 잠시 발생을 했다가 뚝 그치는 그런 현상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해에는 주로 늦게 송이나 능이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은 뭐 모든 생명체는 다 살려고 하지 죽으려고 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땅속에 있는 균사체지만 물론 뭐 아주 악조건이면 그 균사체가 의도치 않게 죽을 수는 있어요. 자, 그렇지만 가급적이면 그 친구들도 종족 번식, 그 생명체의 지상과제죠, 그죠? 그래서 늦게라도 조건이 조금이라도 맞는다고 하면 아마 또 발생을 할 겁니다.
아이고, 이 친구는 젖버섯 아재비인데 많이 노균화 됐네요. 자, 저기 보면 파란색, 푸른색 저 색깔 보이시죠? 그죠? 마치 구리가 녹슨 것처럼 밑에 대를 보니까, 자, 대 색깔하고 위에 동심원 무늬는 지금 많이 없었었는데요. 자, 그러니까 젖버섯 아재비입니다. 자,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 많이 녹이나 되었네요. 자, 동심원 무늬가 없죠? 하지만 저기 푸른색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또 다니면서 다른 어떤 버섯들이 나오는지 또 이 시기에 보이는지 찾아보려고 조금 야산보다는 조금 높은 산으로 왔는데요. 지금 활엽수림 쪽으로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이야, 이 시기에 자, 발생을 시작하고 한참 많이 보이는 민자주 방망이 버섯, 가지버섯입니다. 이야, 통통. 이야, 정말 크죠, 그죠? 튼튼합니다. 자, 이 친구도 한번 볼까요? 아이고, 색깔 이쁩니다. 그죠? 연보라빛에 <laughs> 민자주 방망이 버섯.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여기는 보세요. <laughs> 이야, 싸리버섯이 지금 막 올라왔습니다. 아, 예쁩니다. 자, 이게 낮은 지대라서 그런지, 자, <laughs> 이 반가운 싸리버섯이 지금 올라오네요. 아, 이 시기에 참 보기 쉽지 않은데, 그죠? 그것도 아주 싱싱하게 지금 발생을 하고 있는 그런 싸리버섯입니다. 아, 예쁩니다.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역시 흰털 깔때기 버섯이죠, 그죠? 자, 여기는 지금 막 발생을 했네요. 아주 지금 작은 규모 이 틀들이 보이죠, 그죠? 아이고, 위에 낙엽을 뒤집어 썼네요. 자, 막 발생을 했습니다. 자, 이 친구들은 조금 올라온 지가 꽤 된 것 같고요. 며칠 정도. 자, 저쪽에 노균화 되어가는 친구들도 보이고, 자, 그리고 여기 보세요. 여기는 아주 작은 친구들입니다. 자, 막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습기를 머금고요. 자, 그래서 이 친구들은 늦은 가을까지 비가 오고 그 다음에 기온만 맞으면 계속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도 보이고요. 아이고, 저기 어떤 벌레가 하나 있네요. 그죠? 자, 올해 제 영상에서 많이 소개되었던 버섯이라서 지난 시간에도 소개되었었고요. 그래서 따로 뭐 설명 안 드려도 되겠죠? 그래도 하나만 뽑아 볼까요?
자, 벌레 털을 버리고요. 자, 안으로 쏙 들어가 있죠, 그죠? 자, 그리고 지금 녹이나 되면 가에 잔틀이 탈락을 하게 됩니다. 자, 밑면이고요. 약간 갈색을 띠고 있죠, 그죠? 처음에는 하얗게 뽀얗게 올라왔다가 녹이나 되면서 위에 갓도 약간의 옅은 황색으로 변하고요. 아래 밑면도 이렇습니다. 자, 그리고 자, 안에 조직도 틀림없이 비어 있을 겁니다. 속이 비었을 겁니다. 비어가고 있네요, 그죠? 자, 흰털 깔때기 버섯입니다. 자, 이 친구들이 나게 되면 한꺼번에 쭉 아주 많이, 뭐 어떤 경우에는 균한을 이루면서 발생하기도 하고요. 집단으로 많이 발생을 합니다. 자, 아마 채취해서 오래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맛도 괜찮습니다. 그죠? 여러 찌개라든가 국물 요리 또는 버섯 볶음에도 이용할 수 있고요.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아이고, 자, 늦은 밀버섯이죠, 그죠? 아이고, 자, 이 친구 한번 빼보겠습니다. 오, 다리가 쏙 내려갔네요. 그죠? 이야, 보세요. 자, 뜬 주름살, 그죠? 자, 늦게 발생한 밀버섯입니다. 자, 습기가 충분하기 때문에 지난 영상에서처럼 작지가 않고요. 그래도 이 시기에 볼 수 있는 밀버섯 중에서는 상당히 양호한 그런 상태를 보여주는 밀버섯입니다. 이야, 정말 그 야생버섯이 한창일 때 그때와는 정말 많이 다릅니다. 그죠? 자, 그때는 골랐다는 재미도 있고 뭐 이것저것 많기 때문에 좀 약간 부실해 보이거나 작아 보이거나 하는 것들은 그냥 지나치기도 하고요. 상대적으로 한참 초가을 많이 발생할 때보다는 비교적 적게 발생을 합니다. 자, 이럴 땐 버섯 하나하나가 아주 귀중해 보이고요. 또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다시 한번 보게 되고 막 그렇습니다. 자, 지금 뭐 비가 조금 내리고 날씨 흐려서, 아이고, 이야, 제가 보세요. 잠깐만요. 저기, 아이고, 엄청 큰데요? 자, 그냥 보기에는 암회색 광대버섯 같아 보이기도 하고요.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이쿠, 이야, 이 친구 엄청 크네요. <laughs> 야, 이거 한번 보세요. 자, 암회색 광대버섯 아재비입니다. 자, 우선 낙엽을 한번 치워볼까요? 어이구, 이 친구. 이야, 이거 밑에 아래 대 한번 보세요. <laughs> 두께. 이야, 이 친구.
자, 잠깐만요. 이렇게 조금 더 크대야 되겠네요. 그죠? 자, 이거 보세요. 이야, 정말 거대합니다. 아이고, 여기 벌레도 붙었네. 잠깐만요. 벌레 좀 떼고요. 약간 비호감이죠, 그죠? 그래서 자, 이 친구들이 아이고, 버섯에 많이 붙어있는 그런 벌레입니다. 이야, 이 <laughs> 모양 한번 보세요. 정말 크네요. 자, 이쪽도 보고요. 이야, 제 엄지손가락 비교를 해볼까요? 와, 와, 큽니다. 정말. 자, 이쪽도 한번 볼까요? 아이고, 이 버섯이 많지 않는 이 계절에 만나는 암회색 광대버섯 아재비네요. 지금 이 뒷면은 아직 덜 퍼졌죠, 그죠? 다시 덜 펴진 겁니다, 지금. 이야, 아이고, 정말 멋지네요, 이 친구. <laughs> 자, 대가 중심부로 올라오지 않고 아마 자라면서 위에 장애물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한쪽으로 이렇게 성장한 것 같습니다. 자, 위에 있는 이 자국은요, 처음에 성장할 때 나올 때 매피막을 깨고 나온 그 흔적입니다. 자, 쉽게 말하면 안에 <clears throat> 알집 같은 형태에서 그걸 깨고 나오면서 이게 각 표면에 붙어 있습니다. 이야, 이 친구는 진짜 <laughs> 자, 한번 울겨서, 데친 후에 울겨서 먹으면요, 뭐 한 끼는 한 가족이 충분하게 이 하나만으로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야, 정말 튼튼한 아주 슈퍼 헤비급 암회색 광대버섯이네요. 아, 좋습니다. 자, 계속 더 가보겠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아이고, 이 친구 <laughs> 고동색 우산버섯이죠, 그죠? 지금 막 또 발생을 했네요. 야, 그래도 많이 보이지는 않더라도 군데군데 막 보입니다. 자, 근데 제가 밑에서 보고 올라온 거는, 자, 이 친구들입니다. 지금 이 친구를 보면요, 살아있는 참나무입니다. 졸참나무인데요. 자, 보세요. 자, 노랗게 아주 맛있게, 예, 보이죠, 그죠? 자, 그리고 이쪽에도 아주 유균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친구들 제 영상에서 저번에서 이 비슷한 친구들 많이 봤죠, 그죠? 자, 어찌 보면 개암버섯 같기도 하고, 자, 요즘에 발생하는 개암버섯, 또 아니면 뽕나무 버섯인가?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laughs> 참 궁금증을 나게 만드는 그런 버섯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자주 말씀드렸지만, 자, 노란 다발 버섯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래서, 자, 그러면 어떻게 확인을 해야 하느냐? 자, 우선 떼보겠습니다. 작은 친구 하나를, 자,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떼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지금 제가 그 노란 다발버섯은 어떻다고 말씀드렸죠? 자, 안쪽이 푸르스름한 그런 색을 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근데 지금 보니까 푸르스름한 빛이 안 보이죠? 그죠? 없습니다. 그죠? 그리고 대도 보면 약간 끝에, 제가 지금 이 작은 친구라서, 자, 끝에 보면 약간의 노란 그런 인편이 붙어 있고요. 그죠? 자, 다시 보겠습니다. 아, 이거 초점이 잘 안 맞네요. 자, 그럼 이건 노란 다발버섯일까요? 아니면 개암버섯 종류일까요? 자, 구분하기 힘드시죠? 그죠? 자, 푸른빛도 안 보입니다. 그죠? 안 보이고, 아래 보면 약간 인편이 보이고. 자, 그래서 유균 상태에서는 구별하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런데 나는 정령코 이게 뭔지를 구별해야 되겠다 라고 하시면 우선 뭐 개암버섯이다 아니다를 떠나서요. 자, 그러면 아주 조금만 제가 전에 말씀드릴 때 노란 다발버섯은 쓴맛이 난다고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살짝만 끝에만 깨물어 보고 빨리 침을 뱉는 방식도 있어요. 아니, 정말 궁금하신 분들은 그렇게 하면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걸 또 뭐 맛본다고 한 개를 다 드시면 안 되고요. 아주 조금만 깨물어 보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깨물어 보면 제가 지금 조금 전에 여기 있는 걸 베어서 먹었는데요. 쓴맛이 전혀 없어요. 자, 그럼 이게 뭘까요? 자, 이게 지금 개암버섯의 유균입니다. 나중에 이 친구들이 아주 다발처럼 쫙 커 올라올 텐데요. 정말 맛있는 버섯입니다. 자, 이때 한참 발생하는 버섯이죠. 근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때 제가 영상 편집할 때 비교해서 올려드릴 텐데요. 참나무 쪽에서 근처에서 발생하는 것도 비슷하고 색깔 모양도 아주 비슷합니다. 노란 다발버섯과. 그래서 반드시 구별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늦가을에 제일 많이 일으키는 중독사고 중에 하나가 이 노란 다발버섯과 그 다음에 이 개암버섯, 그 다음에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늦가을에 발생하는 삿갓 외대버섯과 늦은 밀버섯은 한창때의 밀버섯과 다르게 아주 그 삿갓 외대버섯과 그 모양이 많이 닮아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조심을 해야 합니다. 자, 정말 맛있게 생겼죠. 자, 여기 보시면, 자, 끝에 중앙부에 보게 되면 약간 밤색깔처럼 들어가 있고요. 가해가 아주 담황색, 약간 노란색, 노란 다발버섯과 정말 비슷하죠. 그죠? 자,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아주 맛있는 개암버섯의 유균이었습니다.